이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이 편 일 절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팔백사십 페이지에 있는 시편 오십이 편 일 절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오늘 이제 시편 오십이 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 시편 오십이 편의 말씀 그 위에 표제어에 보면 다윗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스길이 무슨 뜻이라고요? 예, 지혜의 시, 교훈의 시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는 다윗의 지혜시, 다윗의 교훈의 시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라는 표현이 쓰여 있잖아요. 이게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나오는 그 내용의 말씀인데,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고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 배경을 설명하자면, 어, 다윗이 이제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 사실을 깨달아 알고 요나단과 헤어지게 되어집니다. 요나단과 헤어진 이후에 이제, 어, 놉 땅에 제사장인 아히멜렉을 찾아가거든요. 근데 그 이제 사울에게 쫓겨서 그쪽으로 가게 되어졌는데, 어, 이제 다윗이 자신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다는 얘기는 하지는 않고 그 대제사장 아히멜렉에 가서 제사장 그 집에 가서 도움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배가 고프니까 먹을 걸 달라 했더니 진설병밖에 없다 해서 그 진설병을 또 먹게 되어지고, 또 거기서 이제 무기가 없으니까 무기를 구하려고 물어보니까 옛날에 골리앗 장수가 썼던 무기가 있다 해서 그 무기로 무장을 하게 되어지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의 과정들을 그 어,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사람이 같이 있으면서 그 일들을 다 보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 말고 이제 그 당시에는 다윗이 어, 사울에게 쫓기는 것을 모르고 있었으니까 나중에 사울이 다윗을 쫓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도엑이 사울을 찾아갑니다. 그 사울을 찾아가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제가 어, 말씀 읽어드릴게요. 이십이 장 사무엘상 이십이 장 구 절 말씀 이하에 보면 구 절 십 절 보면은 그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라 주더이다 라고 말을 해요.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사실도 있고 거짓도 있죠. 아히멜렉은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어요. 근데 뭐라고 얘기하면 마치 하나님께서 아히멜렉을 시켜서 다윗을 도와주라 하는 것처럼 말을 해요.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면 사울이 이제 화가 나서 아히멜렉을 불러요. 그래서 아히멜렉에게 자초지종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화가 나서 그 아히멜렉을 죽이라고 해요. 근데 아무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니까 아무도 그에게 칼을 쳐, 칼을 내리쳐서 그 아히멜렉을 죽이지, 아히멜, 아, 아비멜렉을 죽이지 못하는데 나중에 다 죽이지 못하니까 사울이 누구에게 시키냐면 도엑에게 시켜요. 그러니까 도엑이 그때 칼을 갖고 죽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울이 어떻게 하면은 그 아히멜렉 노베 땅에 가서 제사장들을 다 죽이고 그의 가족들도 다 죽이고 그에 속한 양과 소도 다 죽여라 하니까는 가가지고 도엑이 팔십오 명의 사람을 죽이고 제사장을 죽이고 그 가족들도 죽이고 해요. 그러니까 그, 그때에 아비멜렉, 아비멜렉의 그 아들이 도망가서 이제 죽임을 당하지 않고 그때 도망 나와서 다윗을 찾아가요. 다윗을 찾아가서 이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다윗이 그때 도엑이 있었던 걸 알았는데 자기가 너무 이렇게 뭐랄까 신중하게 일을 처리를 못해서 결국 그 놉 땅의 제사장들이 다 죽임을 당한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되게 자책을 하게 되거든요. 아마 그 자책을 하는 과정 속에 쓰여진 시편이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포악한 자여는 누구를 얘기할까요? 에돔 사람 도엑을 얘기하는 거죠. 에돔 사람 도엑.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에돔 사람 도엑이 다윗이 처음에 놉 땅에 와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났을 때에 그때에 어, 그 아히멜렉을 만났을 때 그때 어, 처음에 어, 사울에게 쫓기는 걸 몰랐지만 나중에 사울이 다윗을 잡고자 하는 그 욕망이 가득한 걸 알고 그것을 이용해서 자기가 어떻게 보면은 신분 상승을 하기 위한 자신의 어떤 뭐랄까요 명예와 그런 것을 채우기 위한 그런 계획을 스스로 세워서 사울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라는 말 속에는 결국 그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세상의 명예와 자랑을 위해서 얼마든지 자신의 계획에 따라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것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스스로 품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항상 있도다라고 선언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윗의 이 일 절의 표현의 말씀 보면 포악한 자와 하나님이 서로 대조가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죠. 포악한 자는 어떤 생각을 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 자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그의 인자하심과 자비와 긍휼을 따라서 항상 그 죄인들을 바로 치시는 게 아니라 기회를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인자하심 가운데 용서해주고 용납하시고 이해하시고 그들이 변화되기를 기다리시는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과 결국 하나님께서는 나중에는 끝내는 그 악인들을 다 심판하시지만 그 악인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들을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심에 따라 항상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두 상황을 대조하면서 이 절 말씀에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라고 얘기하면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도엑은 사울에게 가서 있는 그대로 얘기하지 않거든요. 그 상황을 바꿔요. 자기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그래서 그 시, 혀, 그가 내뱉는 말이 결국 하나님의 선한 것을 내뱉는 것이 아니라 결국 뭐예요? 얼마든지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이렇게도 바꾸고 저렇게도 바꿀 수 있는 간사한 악하, 악을 꾀어서 말하는 혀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 말로 인해서 몇 명이 죽어요? 거의 백 명에 가까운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날카로운 삭도라는 이, 이 표현은 어떤 거냐면 면도할 때 있잖아요. 우리가 면도할 때 칼로 해. 지금 면도기로 하죠. 옛날에는 칼로 했잖아요. 그 칼이 되게 날카롭죠. 살짝 살짝만 내도 다 이제 깎일 수 있게 그런 면도칼 아니면은 진짜 날카로운 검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런 검같이, 그러니까 그런 것은 위험하겠죠. 함부로 휘두르면 많은 사람이 피해를 입을 수 있겠죠. 같이 간사를 행하나, 행하는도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간사의 의미 속에 무엇이 담겨 있는 거예요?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위해서 얼마든지 이렇게 뒤집을 수 있고 저렇게 뒤집을 수 있는 그 마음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삼 절 말씀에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한도다. 사실은요, 어, 에돔 사람 도엑이 가서 말하지 않으면 그 놉 땅의 제사장들은 그냥 무사하잖아요. 아무도 죽임을 당하지 않아요. 근데 이미 이 도엑은 무엇을 알고 있었냐면 사울이 화가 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걸 알고 있었고, 사울이 화, 그 화가, 그 화를 이용해서 자신의 어떤 욕망을 채우기 위함이잖아요. 그 일 속에 아히멜렉과 그 제사장들이 피해를 받을 거라는 걸 뻔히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가 그를 보호하기보다는 뭐예요? 자신의 욕망을 앞세워서 그들이 어떤 상태에 놓이든지 신경 쓰지 않고 선보다 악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자기가 높아지는 그런 명예욕을 위해서, 욕심을, 욕망을 위해서 그, 그, 그 모든, 어, 사람들이, 선한 사람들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든 일들을 행하는 것이고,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면서 결국 어떻게 해요? 그 놉 땅의 제사장들이 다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크나큰 죄악을 그가 행하게 되는 것을 다윗은 듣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사 절 말씀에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도엑의 그 상황을 보면 너무나도 잘 알 수 있겠죠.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라는 고백을 통해서 뭐예요? 네가 아무리 그렇게 너의 욕심과 이기심을 채우기 위해 머리를 잘 쓰고 상황을 잘해서 임기응변을 잘해서 그렇게 너가 욕망을 쌓고 욕심을 쌓고 너가 높아지는 것 같겠지만 그 높아지는 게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의미 없는 것이다. 그죠? 하나님은 너가 행한 악으로 말미암아 너를 멸하실 것이고 너를 붙잡아서 네 장막에서 뽑아버린다는 얘기는 그 씨를 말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땅에서 네 뿌리를 아예 빼내시란다는 얘기는 그 가문을 아예 멸망시킨다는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너와 너의 그 가문과 너의 집안을 그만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 그들을 심판할 때가 있을 거야. 그 심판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도엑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 어떻게 보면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도엑은 참 지혜로운 지혜로운 사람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일을 통해서 도엑이 많이 이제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채울 수 있는 위치까지 오르게 되니까. 육 절 말씀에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 육 절 말씀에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 포악한 자의 결과를 통하여서 의인이 그것을 보고 어떤 마음을 갖는다고요? 두려워한다고요. 여기서 두려워한다는 것은 그 포악한 자가 행하는 그 포악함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공의가 무섭다라는 말이에요. 두렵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 가운데 임했을 때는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냐? 두려운 마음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서 어차피 핑계댈 수도 없고 그 상황을 빠져나올 수 있는 어떤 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의인이 볼 때는 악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그 모습 자체가 두려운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가를 느껴지는 것이고, 또 그를 비웃어 말한다는 표현 속에는 그 포악한 자가 행동한 그 행위를 말미암아 어, 그, 그, 그들이 멸망당한 걸로 말미암아 그들을 비운다는 표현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진 것으로 인해서 이제 기뻐한다는 표현인 거예요. 비유서의 표현이 좀 우리가 이해할 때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 비유서의 표현, 비유서 말하기를의 표현은 사람을 비하, 넌 왜 그랬어? 라고 비웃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악인들에 대한 공의가 이루어지면 그 악인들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무너지는 삶이 되겠죠. 그러면 그렇게 된 그것을 악인이 봤었을 때, 악인들이 막 득세하는 삶 속에서 의인이 봤었을 때 악인들이 막 득세하는 삶, 잘 되는 삶 같이 보이지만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것을 비유서 말하기를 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유서 말하는 그것이 어떤 무엇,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 그 내용이 뭐냐? 칠 절 말씀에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지금 누구예요? 포악한 자, 지금 하나님 앞에 벌받는 자, 심판받는 자. 이 사람은 왜 그 사람을 비웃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 그죠? 우리가 오늘날도 돈만 많으면 모든 게 다, 모든 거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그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고 그리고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니까 자신이 지혜 있는 척하면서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모든 행위들을, 그것을 든든하게 생각하면서 그것을 자랑하던 자라는 거죠. 근데 결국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그들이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죠. 이 비유서의 내용이 칠 절에 나오는 이 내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실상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까? 내가 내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한 삶을 사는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삶인 것이고 그것이 우리 인간들에게 바른 삶이다라는 것을 다윗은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팔 절 말씀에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푸른 감람나무 같다고 표현했어요. 그죠? 근데 시편 일 편에 보면은 뭐라고 표현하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복이 있는 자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시편 일 편의 말씀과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라는 그 나무가 어떻게 보면은 어, 동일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 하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고 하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나무인 거예요. 하나님의 집, 위치만 바뀌었죠. 근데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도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도 결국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잘 보살피고 관리하게 하셔서 그 모든 것 안에 풍성한 열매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자신이 푸른 감람나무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 푸른 감람나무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과 은혜로 자라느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라고 그 표현 속에서 뭐예요? 다른 어떤 것도 다 필요 없다. 내게 뭐 많은 재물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내게 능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어떤 무엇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사랑하시고 보살펴 주셔서 나는 어떤 것도 필요 없고 그래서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이다 라고 본인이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제 나중에 왕이 될 사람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상황입니까? 지금 이 시편을 썼을 때는 도망자예요, 도망자. 그러니까 이가 이 다윗이 이 시를 썼을 당시에는 다윗의 삶은 안정스러운 게 하나도 없는 삶이었던 거예요. 계속 끊임없이 사울이 자기를 추격해 오지 않을까, 자기를 죽이러 오지 않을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삶이었고, 물론 다윗이 싸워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다윗이 기회를 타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씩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이유 때문에 그에게 손을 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사울의 무, 무분별한 공격 속에서 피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서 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생각해 보세요. 집도 제대로 갈 수 없어. 어디에 편안하게 편안하게 기거할 수도 없어. 그렇게 혼란과 어지러움과 환란과 핍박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다윗이 고백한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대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 우리가 평안한 삶을 사는 것이 진짜 그 안에서 안식을 누리느냐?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다윗은 그렇게 쫓기고 도망자의 삶을 사는 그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느끼고 있었고 그 하나님 앞에 편안한 안식을 누리고 있었고 그가 스스로가 생각할 때에 나는 푸른 감람나무다라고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었단 말이죠. 그게 다윗의 고백이잖아요, 오늘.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맞닥뜨리는 것은 우리의 환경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 진짜 평안과 안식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떨어져 있다 보니 나의 마음속에 불안과 초조와 어떤 여러 가지 많은 죄악된 마음들 때문에 내가 오늘 편안하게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지, 아무리 세상이 흉흉하게 뛰어논다 할지라도 나, 내가 하나님과 함께 연합되어 있으면 그 안에서 나는 정말 푸른 감람나무 같이 안식과 평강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다윗이 직접 경험하면서 고백한 이 시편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 내게 닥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불안해하는 이유, 오늘 내가 초조해하는 이유, 오늘 내가 어, 힘들어하는 이유, 그 모든 것이 내 안에 하나님의 부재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고 믿어진다면 아무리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많은 어, 폭풍과 밀려오는 그런 삶의 현장일지라도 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평강과 안식을 누릴 수 있고, 아, 내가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은 상황이구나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어, 우리가 경험하고 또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구 절 말씀의 마지막으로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라는 표현은 무엇입니까? 예, 포악자들에게 심판을 하시고 의인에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러니까 결국 상황 속에 어떠한 환경과 어떤 어, 곳에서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지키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시고 그리고 그 죄악된 욕망과 욕심으로 인해서 죄악된 행위를 하는 모든 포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표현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뭐예요? 결국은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본체, 어떤 하나님의 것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름을 얘기할 때 그냥 아무 이름이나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녀를 낳아서 자녀의 이름을 지어주셨을 때 그 자녀가 이렇게 이렇게 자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지어주고 그 자녀가 어 이런 성품과 이런 뜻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름을 지어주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에도 하나님의 성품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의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무엇 하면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영원히 어떻게 해요? 주께 감사하고, 내가 행한 일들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고 내게 이루어진 일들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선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선한 것이고 그 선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감사, 영원히 감사할 것이고 주의 이름, 주의 이름은, 주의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여호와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죠? 그리고 그 여호와라는 이름도 있지만 야훼라는 이름도 있고 그리고 엘로힘이라는 이름도 있고 우리가 그 이름에 따라서 하나님이 언약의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고 전능자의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고 창조주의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고 치료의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고 예비하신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고 다양한 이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름들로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이 어떠시라고요? 그 이름이 선하시다고요. 그러니까 세상에 내가 행하는 게 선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선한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하신 일에 동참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내 계획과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내가 동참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야 내가 하나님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알 수 있으니까. 하나님의 그 일하시는 일, 그 이름이 선하심으로 성도, 성도는 누굽니까? 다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그 성도들의 모임이잖아요. 교회. 오늘날 교회죠. 그 성도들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어떻게 한다고요? 사모한다고. 그러니까 주의 이름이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요? 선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는 그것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모한다고요. 그 선하신 은혜가 오늘 우리를 잡아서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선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온전한 구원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거할 수 있도록 내가 날마다 그것을 바라보고 사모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바라보고 사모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의 이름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은혜를 따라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그 주의 이름을 붙들고 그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삶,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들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그 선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오늘 다윗은 이 시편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이 다윗의 그 마음을 우리 마음 깊이 새기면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입술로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은총으로 우리를 세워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서는 이 저녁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